여름 신발을 위한 리본 지비츠 파츠 세트 언박싱 영상입니다. 다양한 리본 지비츠와 활용 꿀팁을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리본과 하트 파츠의 만남. 엘제이플 실버 쁘띠 세트가 삼십이 퍼센트 할인가로 여러분을 기다려요. 예쁜 지비츠로 나만의 개성을 표현해보세요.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레브유니 실버 리본 파츠 세트가 이십일 퍼센트 할인된 구천팔백 원에 사랑스러운 리본 디자인으로 신발을 더욱 특별하게 꾸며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고 예쁜 신발을 완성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리본 지비츠 두 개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샌들 디아이와이를 위한 기본 사이즈 팔 센티미터 리본 파츠 참으로 신발에 포인트를 더해보세요. 지금 바로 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. 이 위입니다. 바나나핑퐁 파츠 세트로 나만의 실내화를 꾸며봐요. 귀여운 데이지, 왕리본 파츠가 시원한 여름 신발을 더욱 사랑스럽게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만 이천칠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귀여움 가득, 슬리퍼에 포인트 주기 좋은 왕리본 파츠 세트가 놀라운 가격으로 지금 바로 삼십구 퍼센트 할인가에 득템하세요. 앙증맞은 리본 지비츠로 나만의